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짠! 미래에서 온 고릴라 카봇 우가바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이 장난감은 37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요. 오, 앞면을 보면 장난이 많은 고릴라 카봇이래요. 우가 우가! 그럼 상자 뒷면을 살펴볼게요. 상자 뒷면에는 로봇 모드에서 자동차 모드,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을 할 수 있대요. 우가바는 카봇 투루와 둘도 없는 친구래요. 우가바의 장난기 때문에 차트는 물론 다른 카봇까지 우가바의 장난에 당하기도 한대요. 그러나 위기 순간에 생각지도 못한 용감한 문제를 해결하는 듬직한 친구래요. 그럼 상자를 열어볼게요. 우가바의 무기는 두 개가 있는데 각각 하나씩, 자, 이렇게 짠! 이렇게 어깨에 장착이 가능해요. 그럼 이 우가바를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해볼게요. 짠! 우가바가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했어요. 오, 생각보다 정말 조립 방법이 쉬웠던 것 같아요. 부. 원숭이들아, 너네 지금 여기서 뭐해? 우가바 형, 우리 코코넛을 먹고 싶은데 지금 나무 위에 너무 높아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아니, 원숭이들이라면 나무를 정말 잘 타잖아. 우리가 요즘 살이 쪄서 그런지 나무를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 그러면 내가 따줄까? 우가바 형, 그럼 좋죠. 근데 여긴 왜 왔어요? 나도 배가 고파서 바나나를 먹으러 여기 온 거야. 그렇구나. 그럼 바나나 따는 김에 우리 코코넛도 좀 따주세요. 그래, 알았어. 우가바는 착하니까. 그럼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을 해야겠다. 변신!
짜자잔. 자, 팔을 펴주고 다리를 슉, 발도 슉, 슉. 짜잔! 로봇 모드로 변신 완료! 그럼 어디 한번 바나나를 먼저 따볼까? 둔둔 둥. 얘들아 비켜봐. 알겠어요. 알겠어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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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나한테도 조금 높네. 내가 분명히 올라가면 나무가 부러질 것 같아. 자, 손을 펼쳐서. 좀 모질란다. 왠 줄 알겠네. 손을 안 펴줬대. <laughs> 손을 펴고. 자, 과연. 슉, 슉. 탱! 코코넛이다. 코코넛 하나 떨어졌네. 슉, 슉, 슉. 점프! 슉, 슉. 짜잔! 오. 나에게 짠! 바나나 획득! 일단 배고프니까 이 형이 먼저 먹을게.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어우, 배부르다. 배부르니까 낮잠이나 자야겠다. 그럼 원숭이들아, 슉슉슉. 안녕. 룰루룰. 오, 형, 우가바 형. 코코넛 따주기로 했잖아요. 아, 그랬나? 그래, 약속은 약속이니까 코코넛을 따줄게. 대신 저리 좀 비켜봐. 내가 피곤해서 하나하나씩 못 따줄 것 같아. 슉슉슉슉슉. 뭐 하려고 하지? 그럼 이 앞에서 코코넛 떨어지면 받아야 돼. 알겠어요. 슉, 슉, 슉. 어떻게 하려는 거지? 자, 준비 운동. 하나, 둘, 하나, 둘. 앉았다. 허리도. 자, 으차. 자, 간다. 둥둥둥둥둥둥. 발차기! 코코넛 다 떨어졌는데 너네 하나도 못 집었어? 이게 너무 빨라서 못 잡았어요. 코코넛이 떨어졌으니까 그럼 한 개씩 사이좋게 나눠줄게. 자, 자, 코코넛 한 개. 자, 이쪽도 우이차. 쿵쿵쿵 슉슉슉. 하나. 자, 여기도 슉. 자, 여기 코코넛도 하나. 자, 마지막 코코넛. 우짜 우짜. 자, 이렇게 코코넛을 하나씩 사이좋게 줬으니까 맛있게 먹어. 그럼 우가바 형은 간다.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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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얘들아, 얘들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아까 밥 먹었잖아. 너무 배불러. 우리 이 코코넛을 우가바 형한테 다시 돌려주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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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면 자, 뒤로 돌아. 뒤로 돌아서 우가바 형, 우가바 형. 우가, 우가. 왜 불러? 저희 너무 배불러서 코코넛 다시 줄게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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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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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너희들, 아, 도망가자. 거기서. 오늘은 미래에서 온 고릴라 카봇 우가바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친구들이 재밌거나 흥미로운 놀이가 있으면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케빈이 플레이를 해줄게요. 그럼 안녕!